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의 말씀 보도록 합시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줄 것이다 구했습니다. 지켜야 할 것이 많겠지만 무엇보다도 생명을 지킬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영생을 지킬 줄 알고 하나님께서 장차 주실 그 영원한 천국을 지킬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래서 그 생명의 면류관을 지키는 방법 가운데서는 열심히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하늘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고 무엇을 내가 해야만 하나님께 해드릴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이걸 한번 해볼까? 저걸 한번 해볼까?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야고보서 일 장으로 말씀 옮겨봅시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게 될 때에는 열심 내는 사람에게 시험이 많이 옵니다. 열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시험이 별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 수준에서 그 정도 축복으로 끝나야만 되니까 말이죠. 그러나 보다 많은 상급을 얻고 보다 많은 축복을 받고 보다 많은 하늘나라의 그 영광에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 참으로 말씀 가운데 침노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씀처럼 침노하기까지 애쓰고 수고하는 사람에게는 시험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자에게는 죽도록 충성하는 이와 같은 열심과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그런 자에게 항상 뒤따르게 되는 것이 시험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이 그 사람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다 구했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하늘나라 생명을 또 지키고 생명의 그 면류관을 지키려고 애쓰게 될 때에 당하는 여러 가지 그 일들입니다. 이런 일들이 오는 것은 오히려 자부심을 갖고 즐거워해야지, 이것에 어려워하고 힘겨워하고 아이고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데 늘 이렇게 어려울까? 고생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길까? 이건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증거입니다. 열심히 하지 않고 그저 태평하게 이렇게 있을 때에는 결단코 시험이 아니옵니다. 시험이 올 수가 없죠. 대학교 진학하지 않는 사람 대학 입시 시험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대학에 들어가려고 했을 때 대학 입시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또 그 시험을 대비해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되죠. 대학교 들어갈 의사가 없는 사람은 그런 시험 그에게는 결단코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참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이 그에게 또 주어진다는 이와 같은 귀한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